어머니들 이장 직선제 어떠세요?
안녕하십니까. 꽃과 바다의 도시 태안, 신해양도시를 선도하고 있는 태안군수 가세로입니다. 선거는 평등과 공정의 가치를 실현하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특히 지역 주민 스스로 지역 일꾼을 뽑는 이장 선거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가장 평등하고 공정해야 할 마을의 이장 선거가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소수의 몇 명이 카르텔을 형성하고 주민의 의견을 왜곡시켜 이장직을 독점하는 잘못된 사례가 지금까지 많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저는 이에 과감히 도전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저항도 따랐습니다. 새로운 제도에 대한 거부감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이해와 설득, 노력 끝에 지역 주민의 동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수차례의 간담회와 설명회, 세 차례에 걸친 자치법규 개정을 통해 완벽한 이장 직선제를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그 혜택은 지역 주민이 누리고 있습니다. 공정한 사회를 맑게 하는, 또한 밝게 하는 소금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태안군 오지민입니다. 오늘 발표 순서는 이장직선제 추진 배경, 추진 과정, 마지막으로 추진 결과 순서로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이장의 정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장은 행정리의 최고 책임자로 관할 주민의 지도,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 등의 임무를 수행하며 주민과 지방자치단체를 연결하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장의 선출은 지방자치법 의거 해당 자치단체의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읍면장이 임명합니다. 그동안 태안군은 태안군 이장 임명에 관한 규칙을 제정하여 마을 총회 또는 미개발위원회 추천을 받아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기존 선출 방식에서는 일부 주민의 추천만으로 이장이 될 수 있었고, 마을 총회에서 투표를 하는 경우에도 후보를 사전 조율하는 등 주민들의 마을 대표 선출권이 지켜지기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또한 비자발적 모금 행위 등 마을 화합을 저해하는 구습들이 상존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장 직선제를 바탕으로 이장 제도를 전면 개편했습니다.
이장 직선제는 마을 대표인 이장을 주민 스스로 선출하는 직접 민주주의 실천 방법으로 이장 선출 과정에서 주민 모두의 참여를 보장하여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을 목표로 합니다. 태안군 이장 임명에 관한 규칙을 개정하여 이장 직선제를 실천하며 행정기관 주도의 일방적 제도 개선이 아닌 이해 당사자를 포함한 주민 모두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반영하는 주민 주도의 제도 개선에 중점을 두고 추진했습니다. 다음은 추진 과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장 직선제의 기본 방향을 정립하여 입법 예고를 실시하였습니다. 이장의 선출 방법을 마을 총회로 단일화하였고 무기명 비밀 투표도 도입했습니다. 사전 조율을 통해 직선제를 무력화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일 인 후보자도 반드시 마을 총회에서 선출한 사람을 읍면장이 적격 여부를 판단해 임명토록 규정을 정비했습니다. 또한 이장이 고유 업무에 전념할 수 있도록 겸직 금지 규정과 마을 경비 충당을 위한 모금 행위 금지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이 개정안이 발표되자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개발위원회가 이장 후보자를 추천하는 기존 선출 방법을 유지할 경우 재선출 가능성이 높은 기존 이장단은 일제히 반발했습니다. 이 겸직 금지 조항과 모금 행위 금지 조항도 부작용이 우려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또한 새로운 제도에 대한 거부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안군에서는 간담회, 설명회 등 소통과 설득, 이해를 바탕으로 반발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반발과 동시에 다양한 이장직선제 개선 의견도 있었습니다. 마을총회에서 선출된 사람을 읍면장이 다시 적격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직선제의 취지에 어긋나는 것이라는 의견, 또 모든 겸직과 모금행위 금지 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 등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두 차례에 걸친 부서장 토론회를 실시하여 개선안을 도출했습니다. 직선제의 취지를 지키고 주민 의견을 반영하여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개선안을 바탕으로 다시 두 차례의 간담회를 실시하였고 최종안을 결정하여 이천십구 년 시월 이장 직선제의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최초 개선안 발표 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장 직선제의 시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이장 직선제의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기존 이장단에서는 군정행사 참여를 전면 거부하며 반발했습니다.
그럼에도 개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읍면별 이장단 간담회와 설명회 등 지속적인 소통의 노력으로 직선제 취지, 목표, 기대, 효과 등을 충분히 설명하였고 국민들에게 사실을 알리기 위해 언론 브리핑도 실시했습니다. 이장 선거 현장에는 군청 및 읍면 직원이 현장에 나와 이장 직선제 추진 현황을 점검하고 선거 사무를 지원하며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장 직선제 전격 실시 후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며 차츰 제도가 정착됐습니다. 소수 주민만의 대표가 아닌 마을 주민 전체의 대표가 된 이장님들은 더욱 무거운 책임감으로 이장 직무를 수행했습니다. 겸직을 금지하여 이장 직무에 더욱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비자발적인 모금 행위를 금지하여 마을 분쟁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태안군에서는 이장 직선제를 완전히 정착시키기 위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장 임명에 관한 규칙을 전부 개정했습니다. 원활한 이장 선거 선거 규정을 신설하고 선거 요령 책자 배부, 선거일 행정 지원 등 이장 직선제 정착을 위한 다양한 시책을 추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진 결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출 방식, 선거 규정, 겸직, 모금 행위 등 이장 직선제를 정착시키기 위한 다양한 변화뿐만 아니라 이장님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다음과 같은 시책도 추진했습니다. 우선 이장 수당을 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증액했습니다. 통신요금도 월 삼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증액했습니다. 이장 건강검진을 신설하였으며 대학교까지 이장 자녀 장학금도 확대 지원하여 이장님들이 책임감을 갖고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지난 팔월 십사일 태안군 평천 일, 이 이장 선거 현장입니다. 이른 시간부터 주민들께서 이장 선거를 위해 선거장으로 나오셨는데요. 소감을 들어볼까요?
아, 저는 마음에 들어요. 투명하고 또 동네 사람들이 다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추천을 해서 하는 거니까 투명하고 또 명백하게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장 직선제의 최고 장점은 에, 다 아시다시피 이 주민 누구나가 참여할 수 있고, 사실은 그 주민이 누가 이장이 됐는지도 모르는데 아, 내가 내 손으로 이장을 뽑았다는 어떤 그 자부심도 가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이장 직선제는 에, 매우 좋은 현상이다. 또 이게 주민의 그 민의를 반영할 수 있는 음, 제도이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태안군에서 추진한 이장 직선제는 단순히 이장 선출 방법을 바꾼 것이 아닙니다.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의식의 개혁입니다. 마을 리더 선출에 참여함으로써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느껴졌던 마을과 마을 리더, 그리고 공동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제공하고 단절됐던 마을 공동체를 회복하는 초석이 됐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 마을 공동체 회복, 이장 직선제와 함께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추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